여러분 주방 다 온수 나오죠? 아니면 정수기물 쓰시든가 손을 딱 담가서 뜨뜻하다, 따뜻하네, 미지근한 것보다 조금 그 정도의 물, 그 정도의 커피 타 먹기엔 너무 약하고 좀 미지근한 따뜻하네, 그 정도 물에다가 여러분 쓸 계란을 담그세요. 삶을 계란을 담궈서 한 5분 정도 물이 식기 시작하죠. 바로 5분 정도 계란을 약간 미지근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. 5분 정도 담궈 놓은 계란, 그 미지근해지기 시작할 때 물이 그 물체 그대로 불 위에 올려서 불을 땡깁니다. 약간의 소금과 식초 약간. 소금은 껍질을 단단하게 하면서 나중에 껍질을 깔 때 껍질이 바사삭 잘 부서지게 하기 위한 작용을 하며, 식초를 넣는 이유는 혹시 금이 가서 계란이 기 나올 때 식초의 산도가 계란의 단백질을 쩡하니 굳혀버려서 더 못 기어 나오게 하는 거예요. 모양을 잡아주는 거죠. 그런 역할을 위해서 식초를 넣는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자, 이 정도 노른자가 안 익었지만 흐르지는 않고, 중요한 것은 노른자가 국물에 퍼지면 안 돼요. 계란이 완전히 익으면, 노른자가 완전히 익어버리면 퍼지게 돼 있어요. 국물에서. 그럼 국물 맛이 탁해지고 맛이 없어져요. 이 정도로 차갑게, 좀 차갑게 했을 때 쫀득해지게 젤리 형태로 노른자를 만드시려면 계란을 한 판을 다 하실 때는 9분입니다. 화력은 좀 강하게. 물이 끓기 시작할 때, 물이 바바바박 끓을 때 그때 화력을 약간만 죽이세요. 9분 삶으시고 9분 다 되면 불 끄시고 30초간 뜸을 들이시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바로 냉수. 충분히 식었다고 판단되는 시간은 약 5분 정도 물을 흐르게 해주셔야 돼요. 찬물에 딱 하고 수도꼭지 계속 틀어서 물 계속 흐르게 해서 5분 정도 이상 충분히 식혀주신 다음에 건져서 냉장 보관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날그날 쓸 만큼만 까서 칼로 잘라 놓으시면 되는데, 만약에 여러분 한 판 이하로 삶을 때가 있습니다. 계란을 한 판이 너무 많다. 한 판 하면 30개, 그럼 60그릇인데 뭐 우리가 작아서 그 정도까지 다 안 쓸 것 같아. 그러면은 뭐 10개, 15개만 삶겠다. 그러시면 8분 하시면 됩니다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코리아.